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기억하고 꾸준히 우리 나온 너희들 너무 고맙고 자랑스럽다. 우리 오늘은 잠언 29장 1절. 예, 잠언 29장 1절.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얘들아, 너희들도 잘못한 일이 있어서 혹은 선생님이나 혹은 엄마나 아빠에게 야단 맞아본 적 있지? 꽤 많이 있지? 그런데 세상에 한 번도 잘못하지 않아서 선생님이나 어른이나 엄마나 아빠에게 야단 안 맞고 혼 안 나고 산 사람이 있을까? 한 사람도 없어. 당연히 할아버지도 아니지. 모든 사람은 다 잘못하고 모든 사람은 다 실수하고 그러면서 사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할 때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고 야단치고 책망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이 있고 엄마 아빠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 만일 우리가 잘못했는데도, 무슨 죄를 지었는데도, 나쁜 짓을 했는데도 야단을 안 치고 누가 아무도 책망하지 않고 아무도 안 혼낸다면 좋을까 안 좋을까? 좋지. 야단 안 맞으니까, 매 안 맞으니까, 꾸지람 안 들으니까 좋지. 그치? 근데 너희들도 알지? 그게 좋지 않다는 거. 그러면 마음 놓고 잘못할 거 아니야? 잘못해도 괜찮네. 누가 뭐라 그런 사람이 없네. 야단 안 치네. 매 안 맞네. 그렇게 하면 자꾸 잘못될 거 아니야? 나쁜 짓 할 것 아니야? 그렇게 되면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되고 소도둑이 사람 도둑 되고 강도 되고 나쁜 짓이 점점 자라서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은 구제불능의 사람이 되지 않을까? 사실 책망 들으면 기분 나쁘지, 그지? 아무리 선생님이라도 또 엄마 아빠라도 야단치면 기분 나쁘지. 아주 아주 어렸을 때는, 아기 때는 야단치면 무서워하고 벌벌 떨고 잘못했습니다 빌지만, 이제 사춘기가 되고 키도 크고 힘도 엄마 아빠보다 더 세지고 그렇게 되면 자꾸 이제 저항하고 반항하고 그런 마음이 생기지. 기분 나쁘니까. 그런데 아니야. 책망을 감사할 줄 알고 들을 줄 아는 훈련을 해야 해. 오늘 이 성경에 보니까 자주 책망을 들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그러니까 잘못했습니다 하고 고개를 숙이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리고 반항한다는 거야. 그리고 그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자주 책망받을 일을 하게 되겠지.
책망을 들었을 때 기분은 좀 나쁘고 그러지만 반항하지 않고 인정하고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엄마 잘못했습니다. 아빠 잘못했습니다. 다음부터 조심할게요. 이렇게 되면 책망받는 일이 점점 줄어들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배워야 할 것이 있어. 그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 가능한 한 책망받을 일, 야단 맞는 일을 잘 하지 않게 좀 도와주세요. 그래도 책망받을 일, 야단 맞을 일, 좀 나쁜 일 잘못하면 책망을 받을 때 그것을 달게 받을 줄 아는 마음을 제게 좀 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잘게 받고 부모님 앞에 순종해서 잘못을 인정해서 자주 책망받지 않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해. 근데 자주 그렇게 책망을 받고 목이 곧으면 반항하고 저항하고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하면 결국은 패망에 이르게 된다. 이게 오늘 성경의 가르침이야. 책망 들을 줄 아는 것이 지혜야. 책망 듣지 않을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 그럴 때 누가 나를 책망하면 고맙습니다. 야단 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걸 달게 듣고 그리고 그것을 고쳐야지. 그래서 두 번 잘못할 걸 한 번으로 줄이고 10번 잘못할 것을 5번으로 줄이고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자주 책망을 듣지 않고 나중에는 책망을 듣지 않아도 바르게 살 줄 아는 그런 삶의 실력을 갖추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면 좋겠다. 알았지? 자주 책망을 듣고도 목이 곧은 사람은 패망한대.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런데 사람이 책망받을 일을 안 할 수는 없거든. 특히 어렸을 때. 그럴 때 조금 힘들고 저항하고 싶고 반항하고 싶고 말 안 듣고 싶은 마음이 사춘기에는 있어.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책망을 달게 들을 줄 알게 해주셔서 자주 책망 듣지 않는 사람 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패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오늘 날기새 스쿨 좋은 공부한 것이 될 거야. 알았지? 할아버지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았지? 한번 기도할게. 책망받을 일을 하지 않으면서 살 수는 없습니다. 자라면서 이런 잘못도 하고 저런 잘못도 하는데 참 감사한 것은 그것을 지적해주고 야단치고 책망하는 부모님이 계시고 선생님이 계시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야단 맞을 때는 기분도 나쁘고 마음도 나쁘지만 그러나 책망을 듣지 않으면 우리가 점점 더 나빠지고 돌이킬 수 없어서 결국은 패망에 이르게 되는데 자주 책망을 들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패망에 이른다 하는 말씀을 기억하고 선생님으로부터 야단을 맞을 때, 엄마 아빠로부터 책망을 들을 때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잘못을 인정하고 고개를 숙이고 용서를 빌고, 그래서 책망 들을 일을 줄여나가는 지혜로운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책망 들을 때 그 책망을 달게 듣고 야단을 쳐주는 선생님, 엄마 아빠가 좀 기분 나쁘게 책망을 해도 그것을 고맙게 생각할 줄 아는 지혜로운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어서 자주 책망 듣지 말고, 책망 들을 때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인정하고 고개를 숙이고 잘못을 인정해서 책망받는 일이 점점 줄어드는 지혜로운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